손주와 함께할 시간이 많아진 시니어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5살부터 초등학교 3학년까지 가을과 추석에 딱 맞는 놀이 5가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 낙엽 미술관 놀이. 알록달록 낙엽을 모아 도화지에 붙여 동물이나 사람을 만들어 보세요. 멋진 작품이 탄생해요. 창의력 쑥쑥. 2. 손송편 만들기. 추석하면 빠질 수 없죠. 반죽을 조물조물 빚고 서로 손 크기도 비교해보고 예쁜 송편 만들며 추억을 쌓아요. 3. 투호 놀이. 집에 있는 통과 젓가락으로 간단하게 즐겨보세요. 누가 더 많이 던져 넣는지 겨뤄보며 승부욕도 활활. 4. 솔방울 골프놀이. 낙엽을 모아 작은 구멍을 만들고 솔방울을 골프공, 나뭇가지를 골프채로 삼아 3번 안에 넣으면 성공. 신나는 놀이 대결을 펼쳐보세요. 5. 그림자 연극놀이. 어두운 방에서 손으로 동물 모양을 만들어 그림자 연극을 해보세요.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며 잊지 못할 밤을 선물할 수 있어요. 사랑은 놀이와 함께 자라나요. 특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작은 놀이 하나로 손주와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답니다. 오늘부터 추석 때 만날 손주를 위해 준비해보세요. 시니어 공감톡, 시공톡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